사장님, 이 녹투아 중에서 좀 비싼 거 아니에요? 이 컴퓨터 팬을 이거 녹투아를 중고로 보내요, 여러분. 중국에서 다 날려버린 거. 이거 누가 봐도 중고지, 그죠? 누가 봐도 반품 들어온 배선 아니에요, 사장님 저거? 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, 섬즈공방입니다. 스포티지 큐엘이에요. All new 스포티지, the new인가요? The bold인가? 이게 다 헷갈려요. 아무튼 그 스포티지 QL 모델인데 이것도 안드로이드를 장착을 하기로 해서 제품을 사 오셨는데, 순정 후방 카메라 틀이 있어요. 여기다 좀 카메라를 예쁘게 뭐 넣었으면 하고, 맞죠? <laughs> 왠지 그런 것 같아서. 자, 보면 저희가 쓰는 싸제 후방 카메라를 이게 어떻게 뭐 할 방법이 없습니다. 그래서 여기다 쓱 쓱, 뭐야, 아까 카메라 안 들어가더니 이건 왜 안 들어? 어, 됐다. 아, 됐어. 자, 요렇게 넣으니까 얼추 모양이 잡혀요. 예, 약간 틈 있는 거 뭐 실리콘으로 메꿔야 되고, 물이 새면 안 되니까. 딴 건 다 제껴도 물이 새면 안 되니까. 해서 그렇게 좀 작업을 해줄 예정이고, 실리콘만 할 일은 아니고 여기다 본딩도 좀 해야 돼요. 실리콘만 해가지고는 고정력이 약하니까. 제품 확인도 안 하고 카메라부터 붙이고 있는 거 아니야 나 지금 또? 어차피 붙일 카메라. 음. 어차피 붙일 카메라다. 거의 김만택 씨? 아니까 게임하고 계시냐고 물어보는 거요. 자네 휴식 중? 알았어. 휴식권을 보장하라, 보장하라. 사장은 못 쉬냐, 못 쉬냐. 못 쉬지. 사장이 뭘 쉬어, 쉬기는 이래야지. 사실 저 친구가 작업을 하고 있을 때 여러분, 저 친구 혼자 작업하는 영상이 나오면 저는 뭐 하고 있냐면 거의 높은 확률로 편집하고 있어요. 어, 내가 뭐 노는 건 아니... 어, 씨, 본드 막 떨어져. 야, 순간 접착 떨어지면 이게 스폰지가 녹아버리네. 본드가 되게 독한 물질이라니까. 자, 아무튼 모양을 봅시다. 본드 이거 카메라는 이렇게 좀 잠깐 고정되도록 두도록 하고요. 스포티지는 녹투아. 녹투아? 녹투아. 사장님, 이 녹투아 중에서 좀 비싼 거 아니에요? 이 컴퓨터 팬을 이거 녹투아를. 헐, 사장님? 이거 어떻게 하시려고? 아니, 이게 다 좋은데 이 뭐 이렇게 많아요? 연장? 연장? 기록지? 저항? 로우 노이즈 저항. 오, 십이 볼트 저항 케이블. 요걸 쓰면 되겠다, 그죠? 음, 몰렉스를 뽀개서. 아, 이게 이렇게 해야 되나? <laughs> 이게 뽀개도 돼요, 이걸? 이 비싼 녹투아를? 만태가 너 녹투아 알아? 컴퓨터 팬 중에 거의 뭐 제일 비싸고 그래, 이게. 아까운데? 내 컴퓨터 하나 만들었고. 근데 문제는 사장님, 이 팬을 어떻게 고정시키느냐가 문제인데? 자, 제품 한번 볼게요.
뭐 빠졌어? 뭐야 이건? 아, 이거 이십 핀. 에? 딱 봐도 순정 내비 디자인이네. 야, 이거 봐. 완전 순정 내비 같지 않냐?
깔끔하네.
응, 그치.
오.
뭐야, 어디 갔어?
뭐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데요.
바람의 나라.
안 하고 있는데요?
뭐 아까까지 잘하더니만. 켜놔, 랩업하게. 돈 벌으라 그래. 자, 지금 자, 어, 구경은 할 만큼 했고, 이 중요한 게 지금 여기다가 대체 어떻게 내가 팬을 붙여야 하는가. 보드가 여기니까 바람은 일로 들어가야 한단 말이에요. 박을 데가 없는데? 일단 실리콘 핀으로는 안, 안 될 것이고, 그죠? 될 리가 없죠? 현실적으로 본딩 말고 방법이 없어 보이는데? 그죠?
지금
그러니까 언, 언젠가 떨어질까봐 내가 그게 걱정인 거예요. 그럼 고정을 왜 못하겠어요? 하지 하는데 언젠간 떨어질까봐. 또 양면접, 양면 여기다 순간접착제 발라가지고 고정할 건데, 그렇게 되면은 열 가지고는 안 떨어져요 기본적으로. 왜냐하면 내비 이렇게 고정해 놓으면 뭐 오 년, 삼 년, 오 년 안 떨어지니까. 딱 요 자리거든요. 지금 바람 들어가야 되는 데가. 이거 뭐 고정하는 꿀팁이에요. 차에다 작업할 때 부직포에다 이렇게 흠뻑 먹여요. 그 다음에 이걸 경화제로 굳히면 돌이 됩니다. 돌. 얘가 브라켓 역할을 해줄 거예요. 모양새는 좀 배기 싫은데, 아, 안에 들어갈 거잖아요. 네. 딱 굳어버리죠. 우와, 열 많이 나고요. 자, 이제 잡아 떼도 안 떨어집니다. 이거 잡고 들 수 있어요. 어, 이거 잡고 이렇게 들 수 있어요. 현실적으로 이걸 달아달라면 이렇게밖에 못 한다는 거예요. 차를 뜯어볼까 그럼? 잠깐만 거둘게요. 요렇게.
그냥 빼, 빼드리죠.
아예 뺄까요? 네. 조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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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 자, 뭐가 다 막 부서지고 있어요. 이게 근데 내비가 되게 안 빠지는 차예요. 요거 요거 다른 차처럼 어디 나사 박혀 있는 게 없어서 그냥 오롯이 클립이라. 어, 빼고 있어. 잘. 잘? 야, 이게 안 빠져서 이게 뭐 잘. 그렇다고 쇠를 쓰면 얘는 상처가 나요 여기에. 그래서 얘는 플라스틱으로 좀 힘이 들어도 뺄 수밖에 없는데. 어우, 힘 세. 이거 봐. 이거 봐라. 내시 넘은 형보다 네가 낫지.
제 할 일 끝났잖아요.
뭐라는 거야? 나머지 네가 다 해야지.
어, 엄마 후방 카메라 할게요.
아휴, 알았다. 랄라랄라.
그럼 형이 후방 카메라 할래요?
대쇼. 뭘 내가 뭘, 뭘 맡겨.
후방 카메라 저희 걸로 들어가야 된다고요.
어, 거기 해놨잖아. 갖다 놨잖아. 아유, 되게 안 나와. 아무튼 그냥. 근데 이거 내비 하나 하는데 왜 뼈만 남겨야 되지? 저 일도 지금 이해 못 하, 못 하겠거든요. 야, 내가 QL 매립을 너무 오랜만에 해본다. 그게 이렇게 모르면 되나 이거? 네가 주장한 내시 무용지물설이 사실이 돼가고 있어. 배선 삼 세대 주세요. 사 세대 말고.
어느 게 정확한 걸까요?
이게 버튼을 길게 누르면 삐, 삐, 삐 한번
아, 이게 맞고요. 이거는 제가 다 새로 구해온 거거든요. 혹시 몰라서.
예.
한 다섯 번인가 울리면 그거 떼면 다섯 번 울리고 떼면
이게 오늘 받아온 거예요.
오늘 받아온 거 맞아요?
네네.
다 갈아냈는데 칼로?
떼봐요.
중고인데?
아, 진짜요?
여기 보세요, 밑에.
네. 다섯 번 울리고 떼면 돼요.
오늘 배송 와서 그거 바로 들고 왔거든요.
그러면 그 느리니까 아마 삐도 있고 빠르면은 삐삐 뭐 그 소리가 좀
지금 위에 고정하는 이게 없잖아요. 이 부분을 날렸잖아요. 쓰던 거잖아요, 이건. 중고로 보내요, 여러분. 중국에서 다 날려버린 거. 이거 누가 봐도 중고지, 그죠? 커서.
뭐가 틀리는 걸까요?
뭐가? 중고야, 이건.
어?
중고라고, 이건. 음.
근데 그거 그거 안 좋은 거 같아. 그 중간에 이어져 있는 거 말하는 거죠.
어, 이거 핀 다 빠져, 뒤로.
<laughs> 그 어차피 셀프 똑같으면 음,
아, 이게 지금 위치 보는 중이요. 위치가 같으면 쓰려고. 이게 지금 핸들링 스피커 위치는 같은데 다른 것도 좀 같은가, 에이씨씨나 삐뿔은 같고 키원이랑 키투 이런 거 좀 같은가 보려고.
음.
여기에 노랑에 검정, 노랑에 검정, 풀어. 노랑에 이, 일단 꽂고 고장나면
일단 꽂고 봐요. 아니 뭐 죽겠지. 어떻게 오래 일하는데요?
이게 원래 잭이래. 중고가. 장난이야 나랑 지금. 위치 맞아. 아씨. 아니 어떻게 중고를 보내죠? 지들이 쓰다 폐기한 건 누가 봐도 위에 잘라놓고. 아, 미안한데 만태가 제품 좀 어. 펜 연결은 아직 안 했고 제품만 좀 꽂아보게. 라디오 소리 나면 성공이니까요. 아니 어떻게 중고를 보내 이제? 배선. 누가 봐도 반품 들어온 배선 아니에요 사장님 저거? 근데 얘는 어차피 캔디코더가 필요 없잖아요. 여기 공조가 수동이라 데이터 안 올라오잖아요.
네네.
수동 공조라 데이터 안 올라와도 돼. 소리만 나면 이건 뭐.
그렇죠. 소리만 나면 일단은 거의
음. 어디 갔어? 마이크 여기 있네.
블루투스 마이크 있지.
여기 있네. 여기 있어. 어. 이 소리 나잖아. 이 소리 나잖아. 야, 마이크 연결하는 잭은 있냐?
있어요?
있네. 그러면 순정 마이크 핀에다가 꽂아갖고 살리자. 얇은 핀 몇 개 빼놨잖아 그때. 납땜 튜브랑 그냥 여기서 만들어버릴게 아예.
잘 모르니까 다 좋아.
순정 마이크 살리는 게 이쁘지. 굵은 데서 짧, 얇은 거 오는 걸 주는 거냐 지금? 하얀 것도 한 두 개만 줘봐봐. 이거 마이너스는 하얀 걸로. 어.
거기다 어차피 핑계 달면
아, 마이크 그 저기 설명서 좀 줘봐봐. 참. 아예 순정 마이크 살리는 작업까지 다 해서 마이크를 요걸 씁시다. 이거 쓰지 말고. 이 꽂은 거보다 저거 쓰시는 분들 얘기 들어보니까 노이즈를 탄다 하더라고요.
어,
근데 마이크 핀이 어디요 위치가? 핀 미리 빼두길 잘했네 옛날에. 그자?
핀을 사는 거 어때요?
안 판다고. 아, 이거 되게 비싸다고.
아, 개화동 갔을 때 물어보. 개화동에 그런 거 팔던데.
물어봐 한번. 뒤에 압착돼서 우리 여 남는 거에서 틈틈이 놀다 뽑아두면 되지 뭐. 우리 손님들 작업하고 남는 잭 있잖아. 버리는 거 거기서 툭툭툭 뽑아둔 거 아니야 이것도 지금 내가. 유에스비 이쪽에 제품에 들어있는 두 개든 세 개든을 다 빼드릴 테니까 유에스비 이쪽에서 쓰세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
다시 방 안으로 넣어놓을게요. 몇 번을 제가 영상에서 보여드렸지만 이거 제대로 된 거 못 봤죠?
팬을 왜냐하면 그냥 갖다 짬매 놓으면 이 제품이 고장나도 분해를 못 하세요.
아, 네.
그러니까는 분해할 수 있게 커넥터를 만든 거예요.
네.
돈 받을까?
그 열어놓은 상태에서요. 그 거기 메인 전원 있잖아요.
이게 미치겠네요.
그, 예, 그거 일단 빼놓고 빼고 해야 돼요.
아니, 손이 안 돼. 각도가 안 나와.
그거
타잔이 십 원짜리 팬티를 입고 이십 원짜리 칼을 차고 노래를. 이거 아니냐?
그럴 거예요. 저는 그 노래를 많이 안 불러봐서.
뭐 했냐? 이런 것도 안 불러보고.
그 노래 안 부르고 살았는데요?
어?
그 노래 안 불렀는데? 우리 학교 때, 우리 학교 다닐 때는? 진짜 초등, 초등학교 때 짤까?
야, 일단 초등학교인 거부터가 너는 마 형은 국민학교다. 그런 놈이 날 놀려먹고 있어 지금?
나는 분교였어. 내가 산.
분교고 뭐고 간에 인생 분생 만들어버리기 전에 조용해라. 응?
아닐 수도 있는데
응?
그게 없으면 안 돼서.
잘 어따 확실히 녹투아 조용하긴 하네요. 소리 안 나. 역시 녹투, 녹투아. 어. 피씨 팬은 녹투아.
물어봐야 사장님한테 물어봐야 돼.
근데 녹투아 다 좋은데 비싸, 비싸잖아요.
그게 언제 언제 하는 거지?
저게 이만 원인가요?
그러니까 이거 하나가 씨피유 쿨러 같은 거 뭐 칠, 팔만 원씩 해버리니까 우스, 칠, 팔만 원 우스우니까 십만 원도 우스우니까.
네.
후방 카메라만 넘어오면 카메라 묶어가지고 조립하면 돼요 여기는. 자, 여러분, 이게 뭐가 없이 오면 꼭 이래요. 봐봐요. 이 라디오 잭을 줬는데 분명히 맞습니다, 구조는. 근데 이렇게 보면은 들어가다가 딱 걸려요. 안에 핀 성형이 잘못돼서 이렇게 그냥 빠지거든요. 이럴까봐 사놓긴 했는데. <laughs> 자, 얼른 얼른 조립을 해야 최초 공개를 또 시청자분들하고 대화를 내가 하겠지? 아이, 저거 안 갖고 왔다. 봉점아, 잠깐만 도와줘. 미안한데 저기 유에스비 좀 갖다 줘. 저기 색동저고리처럼 벽에 매달린 놈 있어. 자, 그럼 펜 끼우고 R P R. 어허. 여기 이제 뭉쳐서 한 덩어리 감아줘야지. 봉점아, 미안한데 밑에 이거 좀 주워줘. 유에스비 떨어졌어. 자, 요거를 예쁘게 정리합니다. 아무리 최초 공개건 뭐건 간에 선정리 예쁘게 해야지. 한 덩어리로 싹 말아서 묻어놨어요. 예쁘게. 잘 나옵니다. 선 끊어라. 아, 너 편집하기 힘들게 지금 카메라 켜놨는데 욕하냐? 우리 또 작업음악 거 님버스 또 나오셔야지 또. 붕붕붕붕붕. 아, 유에스비도 고장. 어, external storage be installed. 어, 됐어. 이거 작업은 또, 또 음악, 작업 음악 틀어놓고, 작업 뮤직 틀어놓고 또 그냥 해야지.
그죠? 이게 들어와 있어야 섬즈공방 같지. 야, 뭐 언어가 막 그 세 개나 등록돼 있어. 이거 사장님 이거 반품 들어왔던 거 맞는 거 같은데요? 어, 음질 좋은데 순정보다 좋은 거 같은데? 자, 급히 마무리 짓고 시청자 여러분과 대화를 하러 갑니다. 자, 요렇게 스포티지 큐엘도 작업이 끝났어요. 밑에 조립은 우리 저기 하늘 일 호가 해주기로 하고 이만 물러가겠습니다. 이 큐엘도 괜찮네. 여기 유심 빼놨거든요, 사장님.
네네.
이쪽으로 유심 꽂으시면 통신 되시고요.
네, 알겠습니다.
예, 나머지 조립은 저 친구한테 좀 맡기겠습니다.
네.
자, 늘 오늘보다 행복하시고요. 여러분들의 내일이 오늘보다 멋지시길 바라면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